살찌는 거 걱정하지 마. 나중에 다 키로 가는 거야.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. 이에 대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쌍둥이 아빠의 성장 이야기 담당 의사 최용현입니다. 잘 먹어야 키가 큰다. 키 성장에 있어서는 요즘 이야기로 어떤 국룰과 같은 이야기입니다. 네이처지에 이에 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. 네이처지 하면 어떤 저널, 학술지의 가장 최고라고 할 수 있죠. 여기에 나온 거라면 일단 믿을만 합니다. 제가 아주 쉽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체중의 증가와 아이의 최종 성인키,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연구한 논문입니다. 아이의 체중이 증가했을 때 남자 아이와 같은 경우는 0.6세, 여자 아이와 같은 경우는 0.7세 정도 사춘기가 빨리 옵니다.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논문에서는 BMI가 1단위 증가할 때마다 과연 얼마나 키가 작아지느냐, 더 덜 크느냐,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연구를 진행하였는데요. 남자아이는 BMI가 1 증가할 때마다 0.8cm씩, 여자아이는 0.5cm 정도씩 키가 작아졌다고 하였습니다. 사춘기를 기점으로 사춘기가 시작하기 전까지는 BMI가 많이 나가는 아이가 키가 더 크지만 사춘기가 시작된 이후에는 오히려 키가 덜 자람으로써 몸무게에 따라서 최종 성인 키에는 큰 차이가 없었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이 연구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왜 다를까요? 먹을 것이 부족했던 시절에는 잘 먹는 것이 성장에 도움을 주는 것이 맞습니다. 이 그래프를 보면 각 국가별로 경제 상황이 좋아지는 시기, 즉 먹을 게 개선되는 시기에는 어른 키가 증가되었지만 그 이후에는 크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. 어떻게 해야 우리 아이의 키를 더 키울 수 있을까요? 많이 먹는 것이 잘 먹는 것, 이것은 오히려 비만의 문제만 일으키게 됩니다. 잘 먹는다는 것은 바르게 먹는 것, 이렇게 개념을 바꿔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음식은 2000칼로리로 음식의 칼로리는 같습니다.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음식은 아이의 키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지만 왼쪽에 있는 음식은 비만만 일으키게 됩니다. 이젠 많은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닌 바른 음식을 먹는 것이 우리 아이의 키를 키우기 위한 전략입니다. 우리 아이의 더 멋지고 건강한 성장을 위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